안녕하세요. 프랙티쿠스 출판사 대표 장승진입니다. 오늘 키워드스피킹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의 주제는 유럽파 축구 선수들로 정했습니다. 최근 유럽 프로 무대에서 뛰고 있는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이 아주 선전을 하고 있는데요. 관련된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주제 관련해서 우리가 많이 하게 되는 얘기 또 듣게 되는 얘기 4개를 제가 뽑아봤는데요. 밤잠을 설치면서 유럽 축구를 즐기는 한국 축구 팬들이 많이 있다. 이런 얘기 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유럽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는 한국 선수들의 수가 늘고 있다. 또 이런 얘기 하게 됩니다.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보겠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와 민족적 자긍심 뭐 이런 것에 관한 얘기인데 유럽 무대에서 선전하는 축구 선수들을 지켜보면서 굉장히 자랑스러워하는 어떤 민족적인 긍지 이런 걸 느끼는 한국인들이 많다 이런 얘기도 할 수 있는데 또 그에 반해서 항상 그 스포츠하고 뭔가 애국심을 연결시키는 건 좀 과도하다 이런 얘기는 있죠. 그래서 스포츠는 스포츠일 뿐 스포츠에 너무 많은 민족적 자부심을 부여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그런 생각도 존재한다 이런 얘기 또 영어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방송 시작하기 전에 광고 말씀 좀 드리겠는데요. 저희 프랙티쿠스 출판사는 중급 실용 영어를 기치로 영어책을 출간하고 있습니다. 종이책이 절판된 경우에 전자책으로도 구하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프랙티쿠스의 전자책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제에 관해서 배경 설명 간단히 보고요. 제가 원어민 선생님과 같이 준비한 영어 대안 두 개 들어보고 주요 표현 설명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축구의 본고장이라고 할 수 있는 유럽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한국 축구 선수들이 늘고 있죠. 과거에도 유럽에서 뛰는 선수들이 있었지만 지금처럼 주전급 선수와 골을 많이 넣는 선수가 이렇게 여러 명 있진 않았습니다. 아시아는 세계 축구에서 비교적 변방으로 이렇게 인식이 되어 왔는데 한국 축구 선수들의 선전이 이어지면서 아시아 축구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이런 얘기 하죠. 특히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아주 잘하는 선수들이 늘어나면서 대한민국 축구 국가팀 전력이 역대 최고다 뭐 이런 평가도 나오고 있는데요. 자, 영어 대안 두 개 연달아서 들어보시겠습니다.
Background. The number of Korean soccer players who stand out in Europe, which is often called the home of soccer, is increasing. In the past, Korean footballers played in Europe, but there were not as many starting players or top scorers as there are now. Asia has been perceived as a relative periphery in world soccer. However, as Korean soccer players continue to perform well, the world's interest in Asian soccer has also increased. In particular, with the emergence of so-called world-class players on both attack and defense, the Korean national soccer team is regarded to be in its best form ever.
An increasing number of Korean soccer players are making a mark on the European stage, on the continent often considered the home of soccer. While Koreans have played soccer in Europe in the past, there are now more starting players and top scorers than ever before. Asia was once seen as a relative soccer periphery, but the outstanding performances of Korean players have elevated global interest in Asian soccer. With world-class players excelling on both attack and defense, the Korean national soccer team is in its best form ever.
자, 그러면 주요 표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런 얘기 많이 하죠. 뭐뭐의 본고장, 뭐 여기서 이제 축구의 본고장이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뭐뭐의 본고장 이렇게 말할 때 가장 적당한 표현은 the home of 뭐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home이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대안 모두에 보면 축구의 본고장 유럽을 the home of soccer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근데 이제 유럽은 그냥 첫 번째 대안처럼 in Europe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유럽 무대 우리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European stage 이렇게 stage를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making a mark on the European stage. 그 다음에 European stage는 결국 어떤 곳인지 동격으로 표현을 하고 있죠. 두 번째 대안에 보면. 그래서 on the continent often considered the home of soccer. 축구의 본고장이라고 생각되어지는 대륙에서 이런 뜻이죠. 그래서 the home of soccer를 기억하시면 축구의 본고장이라는 말이 잘 전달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각을 나타낸다라고 했는데 두각을 나타낸다라고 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구동사 표현의 첫 번째 대안에 있는 stand out 있죠. 말 그대로 이렇게 튀는 거, 드러나는 거, 두각을 나타내는 거죠. 뭔가를 잘한다고 할 때 이렇게 쓸 수 있고 두 번째 대안에 보면 make a mark라는 표현이 있는데 마크는 우리가 뭐 마크한다라고 얘기할 때 쓰는 그 마크죠. 그래서 뭔가를 이렇게 표시를 해두면 그것이 뛰어나서 표시를 하는 것이고 두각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making a mark라는 말 자체가 두드러진다, 두각을 나타낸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주목할 만한 족적을 남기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making a mark on the European stage 이렇게 얘기해도 유럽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다라는 뜻이 잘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인데요. 세계 축구계에서 변방으로 인식되어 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이 변방이라는 말은 peripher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어원을 분석해 보면 peri는 주변부를 얘기하고요. phery의 이 phery 이거는 우리가 반구를 얘기할 때 sphere라고 하잖아요. 그거하고 어원이 같죠. 그래서 말 그대로 주변 지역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periphery가 변방 정도 의미가 되고요. 변방은 그렇게 표현하면 되는데 뭐뭐로 생각이 되어져 왔다, 뭐뭐로 인식이 되어져 왔다라고 할 때는 인식하다라는 뜻을 지닌 perceive를 쓰거나 아니면 두 번째 대안처럼 좀 더 쉽게 뭐뭐라고 사람들이 보아왔다 이런 의미로 see를 써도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대안처럼 be perceived as 이렇게 얘기하면 뭐뭐로 인식되었다라는 뜻이고 두 번째처럼 be seen as 이렇게 표현을 해도 뭐뭐로 사람들이 보아왔다 이런 뜻이니까 뭐뭐로 인식되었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뭐뭐라고 인식되어 왔다. 그 다음에 변방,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되는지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국 국가대표팀 전력이 역대 최고다. 자, 이 말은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는데 여기서는 일부러 in one's best form이라는 말을 써봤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폼이 좋다 이런 말을 잘 쓰지 않았던 것 같은데 요새 축구 관련된 방송이나 해설 보면 폼이 좋다 이런 말 많이 쓰죠. 그래서 그 표현이 좀 확대가 돼가지고 약간 코믹하게 누구누구 폼 미쳤다 뭐 이런 말도 많이 쓰는데 그때 폼이 좋다라는 말은 사실 영어의 in good form 혹은 in 누구누구's best form, 가장 좋은 폼이면은 best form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때 폼을 그대로 쓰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그런 영어 표현이 있는 거고요. 그걸 이제 약간 직역하다시피 우리말로 쓰는, 외래어로 쓰는 그런 표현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국가대표팀의 폼이 역대 최고다 이렇게 얘기하면 전력이 역대 최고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be in its best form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대안에 보면 뛰어나다라고 할 때 excel이라는 단어를 썼죠. excel 이 동사가 하여튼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든 여기처럼 축구를 잘하든 뭔가를 뛰어나게 잘하면 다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동사입니다. 그래서 excel을 먼저 쓰고 이제 어떤 분야에서 뛰어난지 뒤에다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both attack and defense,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타인을 능가하는 그런 뛰어난 플레이어 이렇게 얘기하기 위해서 players excelling on both attack and defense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자, 그래서 배경 설명하고 배경 설명에 등장하는 주요 표현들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네 가지 생각으로 돌아가서 주요 표현 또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밤잠을 설치면서 유럽 축구를 즐기는 한국 팬들이 많다라는 말인데요. 영어 대안 두 개 연달아서 들어보시겠습니다.
Opinion 1. There are many Korean soccer fans who stay up late at night and watch European soccer matches. Numerous Korean soccer fans stay up late to watch European soccer matches.
네. 뭐 크게 어려운 표현은 없습니다만 밤잠을 설치다라는 말만 영어로 잘 표현할 수 있으면 되겠죠. 여기서는 밤에 깨어 있으면서, 그러니까 밤에 자지 않고 깨어 있으면서 축구를 본다는 뜻이기 때문에 밤샘을 하다 혹은 밤에 깨어 있다라는 뜻을 지닌 stay up을 쓰면 됩니다. 근데 stay up이니까 up한 상태로, 그러니까 깨어 있는 상태로 stay, 계속 있는다라는 뜻인데 늦게까지 그렇게 잠을 안 자고 있는 거기 때문에 보통 late를 붙이죠. 그래서 stay up late at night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밤에 잠을 자지 않거나 밤 늦게까지 뭔가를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stay up late at night and watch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stay up late to watch, 축구를 보기 위해서 늦게까지 안 자는 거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래서 stay up late 이라는 표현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생각인데요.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유럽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는 한국 선수들의 수가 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영어 대안 두 개 연달아서 들어보시겠습니다.
Opinion 2. The number of Korean players who have become top tier in Europe, both on attack and defense, is increasing.
More Korean players are being recognized as top tier on both attack and defense in Europe.
자, 유럽 최고 수준 이 말이 있는데요. 우리가 요새 그 top tier라는 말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top tier 이 표현도 많이 익숙하실 것 같은데요. 영어 표현 실제로 그대로 쓰면 되죠. 그래서 become top tier라고 하거나 아니면 두 번째처럼 be recognized as top tier 이렇게 얘기하면 최고 수준이 되다, 최고 수준으로 인식이 된다, 생각이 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떤 레벨이 있을 때, 등급이 있을 때 그 중에 최고 등급을 얘기하려면 top tier라고 그대로 영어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become top tier in Europe 이런 식으로 유럽 최고 수준을 표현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런 선수들의 수가 늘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식의 표현을 많이 하죠. 어떤 숫자가 증가하고 있다든지 감소하고 있다든지 이렇게 얘기할 때 숫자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대안처럼 number를 그대로 넣어서 the number of Korean players is 그 다음에 증가하는 거면 increasing이라고 하고 감소하는 거면 decreasing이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숫자라는 말을 이렇게 활용을 해도 되는데 the number를 써도 되는데 그 의미를 잘 생각해 보면 더 많은 사람이 뭐뭐 하고 있다든지 덜 많은 사람이 뭐뭐 하고 있다든지 그런 의미죠. 그래서 number라는 말을 굳이 쓰지 않고 더 쉽게 more Korean players are being recognized 두 번째 대안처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more하고 less를 써서 수가 늘고 있다 혹은 뭐 줄어들고 있다를 아주 쉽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죠. More 앞에다가 many를 넣어가지고 many more Korean players 이렇게 표현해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더 많은 한국 선수들이 최고 수준으로 평가를 받는다 이렇게 얘기한 건데 숫자라는 말은 빼고 그냥 more Korean players, many more Korean players 이렇게만 얘기해도 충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생각인데요. 유럽 무대에서 선전하는 축구 선수들을 지켜보면서 민족적 자긍심을 느낀다. 뭔가 뭐 요새 흔히 하는 말로 국뽕이 차오른다 이런 얘기 하는데 그런 자부심을 느끼는 한국인들이 많다 이런 얘기죠. 영어 대안 두 개 연달아서 들어보시겠습니다.
Opinion 3. Many Koreans feel a sense of national pride when they watch Korean soccer players perform well on the European stage. Watching Korean soccer players excel on the European stage instills a sense of national pride among many Koreans.
자, 유럽 무대에서 선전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뭔가 일을 잘하거나 아니면 운동선수가 뛰어난 경기 결과를 보여주거나 뭔가 잘하는 것은 perform이라는 동사를 쓰면 됩니다. perform은 그냥 무대 위에서 연기를 한다든지 어떤 것을 실행한다는 뜻도 있지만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는 것, 우리도 퍼포먼스라는 말 쓰잖아요. 그것을 perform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perform well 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잘하고 있다, 선전하다라는 뜻이 되고 유럽 무대에서 선전을 하는 거니까 perform well on the European stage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두 번째 대안에서는 아까 알려드렸던 동사 excel을 써가지고 그냥 표현을 하고 있는데 perform well이 한 단어로 얘기하면 excel이죠. 두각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Korean soccer players excel on the European stage 이렇게 얘기하면 유럽 무대에서 한국 선수들이 두각을 나타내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민족적 자부심, 민족적인 어떤 프라이드, 이것은 national pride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이 nation이라는 단어를 국가로 번역할 때도 있고 민족이라고 번역할 때도 있어서 조금 헷갈립니다만 national pride는 어떤 나라의 국민으로서 느끼는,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같은 민족으로서 느끼는 그런 자부심, 자긍심 이런 것을 표현하는 말이 되니까 그냥 national pride라는 표현을 쓰는 게 여기서는 가장 적절할 것 같아요. 그래서 민족적인 자부심을 느낀다, 자긍심을 느낀다는 feel a sense of national pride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요. 두 번째 대안은 문장 구조를 조금 주의해서 보시면 되는데 무생물 주어 구문을 활용하고 있죠. 그러니까 한국 선수들이 축구 경기 하는 것을 보면 그 보는 것이 민족적 자부심을 instill, 불어넣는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instill이라는 단어는 어떤 정신이라든지 어떤 정서 같은 것을 불어넣는다, 함양한다 이런 뜻으로 쓰는 동사예요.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우리가 생각보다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instill independent way of thinking into your children 이렇게 얘기하면 아이들에게 독립심을 불어넣어 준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정신 상태를 갖게 하거나 어떤 정서를 느끼게 하거나 그렇게 할 때 불어넣어 준다라는 그 우리말에 아주 좋은 대안이 되는 그런 영어 단어입니다. 그래서 instill도 이번 기회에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생각인데요. 그렇게 national pride를 느끼는 경우도 많지만 스포츠는 스포츠일 뿐이지 너무 그런 정치적인 의미 이런 것을 부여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그런 의견도 있죠. 자, 영어 대안 두 개 연달아서 들어보시겠습니다.
Opinion 4. Some think that sports are just sports, and it is not appropriate to ascribe too much nationalistic pride to them. There's an opinion that sports should be seen as just that, and attaching excessive nationalistic pride to them is not appropriate.
자, 스포츠는 스포츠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리말을 영어로 그대로 옮기면 되죠. 그래서 sports are just sports 이렇게 얘기하면 그 말이 스포츠는 스포츠일 뿐이다라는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 sports should be seen as just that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별로 어려운 단어는 없습니다만 일종의 관용 표현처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엇 무엇 should be seen as just that. 스포츠는 as just that, 바로 스포츠인 것으로서 be seen, 인식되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뭐는 뭐뭐일 뿐이다라고 말할 때 무엇 무엇 should be seen as just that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be seen as just that이라는 말을 하나의 정해진 표현으로 생각을 하시고 딱 그거로만 생각이 되어야지 그거 이상 그거 이하인 것으로 생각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할 때 이런 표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는 스포츠일 뿐이다라고 할 때 유용한 그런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 national pride 말씀을 드렸는데 스포츠와 national pride를 연계시키는 것을 영어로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데 일단 두 번째 대안에 보면 스포츠에다가 national pride를 attach, 갖다 붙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말 부여하다에 잘 어울리는 그런 동사입니다. attach. 그래서 어떤 의미를 부여하거나 어떤 의미를 붙일 때 그것을 attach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Attach 말고 첫 번째 대안에 보면 ascribe를 쓰고 있는데 역시 같이 쓰는 전치사는 to죠. 근데 우리가 ascribe라는 동사를 외울 때 뭐가 뭐뭐 탓이다 라는 뜻으로 잘 기억을 하는데 물론 그 뜻으로도 쓰입니다만 여기처럼 ascribe A to B 이렇게 얘기하면 B의 특성 중에 하나가 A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조금 어려운 쓰임이긴 한데 우리가 알고 있는 ascribe의 기본 뜻에서 나온 그런 파생된 의미이기 때문에 충분히 유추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too much nationalistic pride to them, 스포츠하고 지나친 민족주의적 자긍심하고 그것을 연결시키는 것을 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의미를 부여한다고 할 때 attach를 쓸 수도 있고요. 여기처럼 ascribe를 활용해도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유럽파 축구 선수들에 관한 얘기 해봤는데요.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뵙겠습니다.